화이트그리니 하엽 정리하는 거, 분갈이하는 거, 화분 정리하는 거, 잠에서 깨어나게 하는 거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일어날 때야. 아가야, 일어나거라. 지금은 이제 서서히 잠에서 깨어나야 돼. 계속해서 이렇게 잠을 잘 수는 없어. 빨리 일어나. 이제 뜨거운 여름 물러가고 서서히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열기는 사라지기 시작했어. 일어나. 아유, 세상에 더러워. 꼬라지가 이게 뭐니? 여름에 그냥 계속 너 잠만 잔 거 맞지? 아유, 잠자면서 이 너의 이쁜 미모를 이렇게 망가뜨려도 되겠어? 정말 안 이뻐. 이제 그만 자. 일어나. 아가야, 세수하고 빨리 꽃단장 해야지. 아유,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이 아이 좀 보세요. 아유, 사진으로 보니까 더더욱 흉해요. 흉해. 맞죠? 실물은 더 흉해요. 그런데 이 아이들도 죽은 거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살아있어요. 하얀색이 보이잖아요. 이거 보이는 이것은 다 살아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까만 요 잎장 하엽 속에는 아름다운 목대를 숨기고 있어요. 이 하엽을 제거해 주게 되면 포실포실 똥실똥실한 목대들이 나타나는데요. 진짜 이뻐요. 그래, 이제 그만 자고 일어나자. 하엽 떼고 정리 좀 잘 해보자. 서서히 잠에서 깨어나도록 하엽 정리를 해주고 깔끔하게 해놓으면 이 아가애들이 이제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기분이 좋아지면서, 어, 서서히 서서히 깨어나고 깨어나면서, 어, 이제 물도 조금 주고 서서히 물을 줘야 돼요. 이렇게 깨어난 아가애들, 어, 물을 또 많이 주면, 아유, 그렇죠. 우리 사람도 금방 일어나서 물 먹는데 월컥월컥 먹으면 안 좋잖아요. 그렇듯이 우리, 어, 이거 여름에 쿨 자고 있던 이 아가애들 깨울 때는 서서히 물을 줘야 돼요. 이것 봐요. 깔끔하게 정리하니까 가려진 하엽장 속에서 이렇게 이쁜 목대가 자라고 있었잖아요. 아, 요술이에요. 빛나요, 빛나. 진짜 이뻐요. 자, 이때는 이렇게 하엽도 해주지만, 음, 경우에 따라서 분갈이도 해줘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오늘 좀 오늘은
이 아이들은 동형종, 한마디로 말하면 겨울에 잘 자라고 겨울에 분지를 잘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금쯤 이제 화분 안에 있는 영양이 모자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엽 정리도 해주기도 하지만 보관해서 어, 뿌리의 상태를 보고, 자, 뿌리의 상태가 영양분이 많이 모자랄 거예요. 잠자면서도 영양을 다 흡수를 해서 흙이 영양이 없기 때문에 영양분 섭취도 좀 할 수 있도록 영양도 좀 넣어주고요. 그래서 우리 아가야들 분갈이도 해주고 또 이렇게 하엽도 다 정리해주고. 가을이 오기 시작하면 바빠요. 분갈이 해줘야 되죠. 하엽 정리해야 되죠. 여름 내내 어, 잠자느라고 이렇게 몸에 많은 하엽을 붓고 있잖아요. 이 아이들 전부 다 하엽 정리 깨끗하게 해줘야 되죠. 그리고 화분에 잘 심어서 또 물도 서서히 줘서 가을과 겨울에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어, 두들레야속 아이들을 관리를 해야 되니까 가을이 오면 좀 바쁘죠. 이렇게 병든 아이들이 있으면 병든 아이들도 골라주고요. 또 어, 뿌리가 굉장히 무성하기 때문에 무성한 아이들 분갈이해서 밑에 뿌리는 싹둑 잘라내도 그 다음에 뿌리를 잘 내려서 어, 화분에 심어 놓으면 금방 또 뿌리를 내려서 정착하기 시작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하엽 정리하고 뭐 분갈이를 잘해서 깨끗하게 예쁜 화분에 옮겨 놓으면 아, 성취감 백 배입니다. 백 배. 이렇게 하엽 있어서 더럽고 지저분했던 꼬라지 웃기던 그 아이도 이렇게 이쁜 모습으로 어, 나타나게 되는데요. 목대도 나타나고요. 진짜 언제 그렇게 어? 깨지지 했느냐고 이렇게 이쁜 모습이 나타나요. 자, 이제 이렇게 하엽 정리 다 하고 잘 화분에 잘 심어준 이 아이들 얼굴 한번 보세요. 반짝반짝 빛나죠? 자, 이 아이들은 이제부터 설설 깨워주기 시작하면 성장을 하기 시작할 것이고요. 성장하면서 분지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가을과 겨울 내내 성장하면서 이 화분 한가득 새로운 식구를 많이 많이 늘려줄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는 행복하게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이상 도도다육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